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 계정에 연결되어 있는 결제수단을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구글 계정이 해킹당해 본인도 모르게 콘텐츠 이용료라는 명목으로 돈이 빠져나가는 사건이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콘텐츠 이용료는 유료 앱이나 이모티콘, 게임 아이템 등을 구매할 때 결제되는 요금으로 구글, 애플 등 플랫폼 업체를 통해 결제됩니다. 휴대폰의 소액결제 기능은 이동통신사가 직접 결제를 대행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므로 휴대폰의 소액결제 기능을 차단하더라도 콘텐츠 이용료가 결제된다고 합니다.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구글 계정의 결제수단을 등록한 후 지문인식, 홍채인식 등 이중보안을 설정하면 해커가 마음대로 결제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구글 계정에 등록한 결제수단을 관리하기가 귀찮다면 구글 계정에 연결되어 있는 결제수단을 삭제하는 것이 더 안전하고 속이 편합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구글 계정에 연결되어 있는 결제수단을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계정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서 결제 및 정기결제를 터치합니다. 결제수단을 터치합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서 결제 설정 더보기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저장되어 있는 결제수단들이 쭉 나타납니다. 결제수단들이 오른쪽 하단에 삭제 버튼이 있습니다. 삭제하려는 결제수단을 선택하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삭제 버튼을 터치합니다. 저는 가장 위쪽에 있는 결제수단을 삭제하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삭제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선택한 결제수단이 삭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컴퓨터에서 구글 계정에 연결되어 있는 결제수단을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 사이트를 엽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점 9개를 클릭합니다. 나타나는 메뉴에서 구글 계정을 클릭합니다. 왼쪽에 홈, 개인정보, 데이터 및 맞춤 설정, 보안, 사용자 및 공유, 결제 및 구독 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 결제 및 구독을 클릭합니다. 결제수단의 아래에 있는 결제수단 관리라는 파란 글씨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저장되어 있는 결제수단들이 쭉 나타납니다. 결제수단들이 오른쪽 하단에 삭제 버튼이 있습니다. 삭제하려는 결제수단을 선택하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삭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는 왼쪽에 있는 결제수단을 삭제하겠습니다. 삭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선택한 결제수단이 삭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글 계정에 연결되어 있는 결제수단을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감사합니다.